축산 악취 문제로 고민하고 계신가요? 매년 약 5천만 톤의 축산분뇨가 발생하고 있는데 대부분 개방형 시설에서 처리하다 보니 악취를 막기가 어려운 실정입니다. 축산분뇨 처리 비용으로 연간 약 1조 원이 투입됩니다. 축산 악취는 발효 및 처리가 제대로 되지 않아 주민들의 악취 민원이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토양은 어떨까요? 수십 년간 화학비료 남용과 연작 피해 등으로 토양이 산성화되고 농산물에 포함된 미네랄 함량이 줄었습니다. 이로 인해 사람들의 만성질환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버려지는 축산뇨를 활용해 악취를 제거하고 토양과 작물을 살릴 방법은 없을까요? 올클린 803 제품은 농축산 부산물을 활용한 탈취제로 축산농가, 공공자원화 시설, 도심 하수구 등의 악취를 제거하여 기후변화에 대응한 기술로 자원 선순환 생태계 조성에도 일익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당사의 전국 최초 특허 기술로 개발되었습니다. 탈취제는 자원 리사이클 기술로 생산되어 그 효능은 일반 탈취제와 유사합니다. 또한 미네랄 성분이 풍부한 비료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작물 재배용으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작물 재배 시험에서 수확량이 25% 이상 증대되고 저장성도 많이 증가되었습니다. 주식회사 바이오텍은 축산뇨를 활용해 전국 최초로 악취 제거 탈취제와 천연 액비를 만든 예비 사회적 기업이며 12건의 특허를 보유한 바이오 기술 소재 기업입니다. 축산 악취로 인한 사회 문제 해결과 폐기물인 축산뇨 재활용으로 기후변화 대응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저희 주식회사 바이오텍은 법제유황, 게르마늄 등 바이오 소재를 바탕으로 대응한 기술로 자원 선순환 생태계 조성에도 일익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기능성 농축수산물 및 기능성 식품 생산으로 국민의 건강 증진에도 기여합니다. 주식회사 바이오텍은 폐자원을 활용한 탈취제와 친환경 액비를 통해 사회문제 해결과 도시농업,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올클린 803 제품은 생활 주변 악취를 제거하고 토양을 살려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친환경 제품임을 다시 한번 더 강조드립니다.